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어, 이번 주에는 스키를 열심히 탄 후에 그 칼로리를 보충할 수 있는 소고기 주먹밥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소고기 주먹밥의 재료는요, 소고기와 그리고 밥, 소고기를 간하고 간할 수 있는 후추와 필요하고요. 그리고 다진 야채가 필요합니다. 먼저 후추와 소금으로 밑 간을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피망을 깍둑썰기로 잘게 썰어줍니다. 네, 당근이 있으시면 당근을 썰어주십니다. 주먹밥을 할 거니까 야채를 가능하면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양파를 피망과 당근과 같은 똑같은 방법으로 깍둑 썰기를 해줍니다. 어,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놓았던 갈은 소고기를 먼저 볶아뒀습니다. 볶은 소고기를 먼저 덜어놓고 기름을 두시고요. 야채를 볶습니다. 야채의 색깔을 선명하게 하려면 빠른 시간에 빨리 볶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아까 볶아놓았던 쇠고기와 남은 찬밥 한 그릇을 딱 넣고 하면 됩니다. 어느 정도 볶아주면 이제 간을 해야겠죠? 소금으로 간을 충분히 해줍니다. 아까 소고기에 음, 후추하고 소금으로 간을 했기 때문에 다른 볶음밥에 비해서 약간 소금의 양을 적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밥이 어느 정도 되셨으면 통깨를 마지막에 뿌려주셔서 예쁜 주먹밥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통깨를 뿌려서 고루 저어준다. 예, 알맞게 잘 볶아진 밥을 이제 정말 주먹밥의 주먹대로 똘똘똘 뭉쳐봅니다. 이렇게 스키장의 눈처럼 싸움하듯이 이렇게 눈을 똘똘똘 예쁘게 뭉쳐봅니다.